들리니? 알쏭아, 안녕, 나 쏭이야. 친구들, 어떻게 멀리 있는 친구의 목소리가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잘 들리는 걸까요? 그건 바로 이 실 전화기 덕분인데요. 실로도 소리가 전달될 수가 있대요. 우와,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오늘은 쏭이와 함께 이 실 전화기를 만들러 가볼까요? 출발! 쏭쏭쏭 쏭이와 함께하는 사이언스데이! 짜잔! 여기 긴 고무줄이 있어요. 이렇게 쏭이가 한쪽 끝을 잡고 다른 쪽은 친구가 잡고 있어요. 자, 그러면 쏭이가 여기서 고무줄을 이렇게 튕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띠용. 헉! 우와! 띠용. 친구들 보이나요? 쏭이가 여기에서 튕겼는데 왜 반대쪽에 있는 친구 고무줄까지 흔들흔들 튕겨지는 걸까요? 그건 바로 쏭이가 잡고 있는 고무줄이 진동을 타고 흔들흔들 흔들렸기 때문이에요. 이 고무줄처럼 실 전화기의 실도 같은 역할을 해요. 실 전화기를 통해서 쏭이가 아, 아 말하면 이 진동이 실을 타고 반대편으로 전달돼서 친구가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진동! 물체가 떨리는 현상을 말해요. 실로 진동이 전해져서 실 전화기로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쏭이와 함께 실 전화기를 만들어 볼까요? 자, 먼저 이 전화기 통 위에 이 비닐을 딱 씌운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 비닐 중앙에 이쑤시개로 구멍을 빵 뚫어줄게요. 이 구멍으로 이 실을 넣은 다음에 똑딱 단추를 고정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실 전화기 완성! 친구야. 친구들, 이렇게 실 전화기로 친구들과 함께 말하고 들어보면서 이 진동으로 전해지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실이 힝 느슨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진동이 생기지 않아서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실을 이렇게 듣고 있다가 잡으면 진동이 멈추게 되어서 또 들리지 않아요. 자, 그러면 신기한 실 전화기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